봉피로 가자! 천둥검객. 야, 캐릭 잠깐지다 이거. 봉피 바꿔. 이게 쩌레존이잖아. 티탄 캐스터 눌러주고 말구물까지 받고 가보자. 와, 여기 졸잼 꿀잼 봉인대 피라미드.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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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뽕뚜루. 좋습니다. 좋습니다. 봉피로 가보자. 봉피로 가보겠습니다. 성우 빨아주면서. <laughs> 아, 빨아야겠다. 도핑 다 했죠? 그렇죠. 이 캐릭 딱 말할게 티탄 그냥 녹여버리는데 안전하게 코칭 복고 잡겠습니다. 안전하게. 막마로 티탄 잡을 때 만스트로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잠깐. 말구물 3다수 좋고요. 조심이다. 아주 조심이다. 아, 독 풀어주고. 야, 펫도 옵션 개 지려요. 아, 근데 되게 좋은데? 엘리어 추도 있네. 아, 이게 이 형님 펫이 옵션이 너무 좋아. 형님 펫 진짜 가신 거예요? 캐릭이 미쳤, 개좋음. 캐릭이 개좋아, 형님. 뭐야. 개좋아. 임팩트 미쳤어. 나만 그래요? 나만 그래? 야, 이상하게 진짜 한 시간만 지나면 다 잠들어 버린네. 보리업! 다리 짧은 거 봐라. 와, 개 잘 뜬다. 와, 졸잼. 존잼. 꿀잼. 말꿀잼. 속꿀잼.
예? 지금 형님 복귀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안가령님 지금 2주 넘었나요? 3주? 딱 복귀한 지 3주 됐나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인정이긴 해요. 근데 아직 몰라. 아직 한 달 넘기면 인정입니다. 이제 딱 1, 2주 딱 지금 메택이 올 구간 왔어요 지금. 원래 이게 꼬장 존나 당하면서 메택이 오는 건데. 마마 형님 반갑습니다. 아, 이 드워프가 귀여워. 아, 그니까 드녀가 귀엽고 드남도 귀여워. 드남은 솔직히 좀 약간 귀여운 것보다 약간 좀 더 멋있는데, 예? 이거 바캉스 끼니까 귀엽네. 드남도. 드녀는 무조건, 무조건 귀여워요. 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오케이. 안가령님 여태까지 몇 번 잡았지? 와, 나 진짜 시청자 형님들 또 게임을 바쁘시면 다 접거든, 형님들. 이게 솔직히 현생이 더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게 좀 이제 하다 보면 접는 분들이 되게 많아. 접고 복귀하고 무한 반복이야. 딱 얘기할게요. 한번 복귀해서 몇 달 재밌게 한 사람들 중에서 다시 접었다가 다시 복귀 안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엔간하면. 안가령이 한 진짜 내가 봤을 때 10번 넘게 한 것 같은데? 5년 동안. 5년 넘게. 내가 할 때 2019년도부터 봤으니까 형님을. 캐스 존나 괜찮네. 아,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센데? 아, 그 걔가 템이 좋아. 종추도 좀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존나 메틴의 진심이라니까? 그니까 보면 빤스런 하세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잡을 만한 캐릭 잘 없습니다. 그나마 막 진짜 막 라인 형님들 중에서 심심해가지고 짜립하시는 분들, 막 풀템 끼고 있는 사람들, 그 정도 급 돼야 돼. 내가 봤을 때 종추도 낀 갔어. 보니까 좀 세네. 딜이 말도 안 되네. 10번 정도 찍었거든요. 좋습니다. 이번에 좀 오래 가시는 거 인정. 쌉정. 아, 근데 진짜 검은색 머리가 이 형님들, 아니 진짜 형님들은 어떤 머리가 제일 이뻐요? 나는 진짜 근본 흰색. 저는 1번이 흰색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색도 그렇고, 일반색인 것도 그렇지만 아무튼 검은색을 너무 좋아해 사람들이. 아니 검은색이 더 많다니까. 내기에도 좋다니까.
검은색이 존나 많아요. 아, 진짜. 검은색이 희귀색인데도 불구하고 검은색을 사람들이 어떻게든 사가지고 하더라고. 근데 황금색도 이쁘긴 한데. 형님들 약간 취향이 좋습니다. 취향마이 좋습니다. 흰색 아니요, 검은색 하십시오, 형님. 검은색도 멋있습니다. 자, 코튼 벗고 도전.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아니, 난 더프 떠나서 흰색을 좋아해요. 엘람일 때만 다르고. 캐릭 존나 세다. 미쳤다. 형님 티탄작 해봤어요? 캐릭 개센데요? 빨간색은 존나 강렬해 보이지. 나는 약간 기본충이라서 약간 무난충이야 나는. 패션도 입을 때 무난하게 입어요 나는. 와, 개세다 캐릭. 녹여버려, 잡사버려. 미쳤어. 존나 세. 존나게 달려. 오지게 달려. 야, 존나 세. 오늘 게임 재밌다 오늘. 오늘 하루 쉬고 하니까 재밌다. 그냥 녹여버린다. 이러면 3층 가서 작업해야 되겠는데? 중앙에 작해도 되고, 뭐 레벨업 해야 되고, 3층 가서. 쩌랩존이 랩제가 요겁니다, 형님들. 식구님도 가실 수 있겠네. 쩌랩존이 250, 499예요. 그래서 아까 그 시청자분 중에서 레벨 300대인데 동굴 가서 업하고 싶다는 분 있잖아요. 봉피 업해야 됩니다. 와, 존나 세요. DR 182. DR 182입니다. 캐릭 템도 좋아요. DR 높아요. 블러디 빠져도 세요. 아까 200 나왔는데 먼저. 존나 세. 미쳐서 느낌 있어. So good, so good, so 강유지 풀렸네. 아닌데. 아, 토르 플러스는 이거 좀 약간 추궁 엄청 많이 안 올라서 그래도 보여주기 식으로. 오케이. 가보자.
예, 부서진 유물이 요거잖아요. 요거 보통 저걸로 NPC한테 줘서 빛나는 유물로 바꿔서 이제 빛고반이나 빛고목 제작 재료로 쓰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님. 아무것도 모르님 닉네임 이제 다 암으로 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님 닉네임 좋아요. 나중에 다 하시면 닉변 합시다. 아무것도 모름인데 나중에는 모든 걸 다 암. 요걸로 요거 갈 때까지 갑니다. 존나 센데 캐릭? 아, 너무 쉬워. 확인. 캐릭 템이 좋아. 졸라 세다. 엘크 존나 벌린다. 미쳤다. 축지법 시원하게 달려주면서 반지 풀리긴 했다. 맞아요. 제작, 재련 부러집니다. 재련하면 부러져요. 캐릭 미쳤다, 이 지렸다, 이 졸라 달려. 캐릭 공유. 아, 이거 존나 쉬워요. 이거 막말로 미친 티탄 걸려도 안 죽어요. 살이니까 된다. 3층 한번 가줘야겠지? 형님 성장세 있습니까? 이거 3층 작업 좀 보여주고, 어? 주황이 꽉 채워가지고 3층에서 레벨업 하는 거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형님. 그 성장 다시 가져갈 수 있나요? 나치만 하나긴 한데. 어때요? 귀찮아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3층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 일단 한번 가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보니까 캐릭터 하나 더 키우네. 알겠습니다. 확인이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형님. 저 금손입니다. 자, 형님들 봉피 3층 보고 싶으십니까? 보고 싶은 분 손.
간다. 3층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50% 확률로 피라 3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랩제 250에서 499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뻥따잇! 금손입니다. 저는 한 번만에 갑니다. 3층 구경 갑니다. 리바이브 있겠지? 있네, 다행이다. 이게 되죠? 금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까 자리가 없다. <laughs> 일단 한 바퀴만, 아, 자리가 없어. 중앙에 작점 하려 했는데 자리가 없네. 티탄 찍먹 간다. 여보세요? 코튼 바사삭 됐다고요, 고객님. 예. 예, 사장님 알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택배 전화 왔고요. 좋습니다. 택배 좋습니다. 택배 좋습니다. 택배가 왔어요. 송어를 먹은 이유가 있겠죠?
니아 개그맨 키읔.
개그맨, 감사합니다. 원래 형님들, 원래 사람 웃기기 힘들거든요? 개그맨 칭찬이다, 인정? 인정. 개그맨은 칭찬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코튼 끼니까 저걸 걸리는 걸 모르. 아, 그런데 형님. 자, 자존심 회복해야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꽃형님 반갑습니다. 아, 원하던 매물 나왔어요. 오케이, 형 천천히 가시죠. 알았습니다. 아, 형 일부러 안 먹은 거예요. 아, 이게 여기서는 시간 높은 약 안 먹어도 돼요. 진원이 반갑습니다. 굽네 치킨에 고추 바사삭이 땡긴다. 집중해.
아, 독 바로 풀면 안 죽지. 자, 오늘 달려! 오늘 존나 해야겠다. 좋았어. 오늘 달려. <laughs> 씨발.